우리는 보통 이 거처, 헬라어로 토포스라는 단어인데 주변 공간으로부터 구별되는 어떤 부분의 공간, 구별된 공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비유적 의미로 사용될 때는 어떤 집단, 모임을 얘기합니다. 신학자들은 여기서 내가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, 이 거처는 구약시대의 성전 아버지 집이 예수님의 몸이 됐고 예수님의 몸 안에 들어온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자들이 를 향한 거처를 만드셨고 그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새로운 성전인 교회, 예배당, 교회당이 아닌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예배, 이곳이 그 사람들의 모임을 아버지의 집으로 이해하고 계신다고 해석을 합니다. 아버지의 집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건 아닙니다. 아버지의 집이 천당이 아닌 건 결코 아닙니다. 근데 적어도 여기서의 내 아버지 집은 예수님의 육체, 예수님의 몸, 예수님의 몸은 물리적인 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죄를 담당하신 몸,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셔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분을 의미합니다. 우리는 죽어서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, 죽어서 천국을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요. 예수님은 네가 아버지 집이다. 내 몸이 성전이다. 네 몸이 성전이다. 네 몸이 아버지 집이다. 이것을 위해서 내가 오직 한 길, 진리의 길, 생명의 길로 너를 안내했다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. 그렇다면 그 큰 일을 맡은 자라고 생각하십니까? 그 큰 일을 맡았다는 무게, 자부심 느끼십니까? 왜요? 우리 중학교 때 선생님이 옛날에는 교무실이라고 그랬죠. 교무실로 불러서 뭐 하나 시키면 신나지 않았습니까? 할 수 없는 일을 시키진 않으세요. 신나지 않으십니까?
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. 내 몸이 성전이다. 너희가 성전이다. 나를 믿는다면, 구원을 받았다면 내가 한 일도 너희가 할 것이고 더 큰 일을 할 것이다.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. 이게 한 사람으로는 쉽지 않습니다. 교회니까 가능합니다. 내가 한 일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을 하겠다는 선언적 약속은 반드시 죽으심을 양식으로 합니다. 가정을 위해 죽을 때, 회사를 위해 죽을 때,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죽을 때 부활을 맛봅니다. 부활을 맛봅니다. 나는 이 풍성한 생명이, 죽으심과 부활의 몸이 우리의 거처입니다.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, 하나님 나라 선교를 위해 내가 죽고 부활을 경험하는 삶이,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거처입니다. 아버지의 집입니다. 이 비밀을 다시 깨닫고 이 말씀을 살아내십시오. 그것은 죽음을 결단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않고는 부활을 맛볼 수 없듯이, 그것을 경험하지 않고는 진리의 길, 생명의 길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편입됐다 말할 수 없는 겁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